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1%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리스크코인 되겠습니다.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바로 한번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바로 들어갈게요. 지금 현재 주봉 차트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미쳤습니다. 자, 무려 지금 41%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주고 있는데, 일봉 차트 보시면 거의 미친 상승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상승 단순히 41%의 상승이 어마어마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리스크 코인의 그 자체로서도 큰 의미가 있다는 거죠. 왜? 밑에 어마어마하게 오랜 시간 동안 박스권 행보를 계속 해주고 있었어요. 이러한 박스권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해줬다. 즉 우리가 항상 어떤 돌파가 일어났을 때는 자, 찐인지 아니면 가짜인지 자, 그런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니게 되면 윗꼬리 길게 만 다음에 밑으로 쭉 가라앉아가지고 결국은 다시 모두 고점 만들게 되는데, 지금 리스크 코인 같은 경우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동반됐기 때문에 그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겠죠. 즉 이제 추세의 시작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자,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항상 차트를 볼 때는 큰 틀에서 작은 틀로 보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자, 월봉 차트 먼저 한번 보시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처음에 상장한 다음부터 어마어마하게 6만원까지 싸줬던 기본적으로 끼가 굉장한 종목이에요. 자, 밑으로 그리고 나서 쭉 빠졌고, 그리고 박스권 장기간 횡보하다가 비트코인 대불장 살짝 왔을 때 조그만 반등, 하지만 조그만 반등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폭이 큽니다. 작아 보이긴 하지만 최소한 4배에서 5배는 올라갔다 이 말이죠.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다시 한번 바닥권 끼고 있다가 최근 들어 툭툭툭툭 이렇게 바닥권에서 이런 매물대 소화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런 모든 거래량 다 잡아먹는 이런 매물대 소화 있어준 다음부터 제가 주목해 보시라라고 말씀드려놨고, 기어이 어마어마한 폭등 만들어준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제 겨우 2,500원입니다. 자, 거래량은 역대급으로 터졌는데 아직 주가 자체가 바닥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추세를 추종하는 우리가 추세 매매 그 눌림목 구간을 정말 잘 공략해본다면 어마어마하게 오를 수가 있겠어요. 지금 현재 월봉상 보이는 전고점 목표 14,400원과 7,500원 라인이 있는데요. 자, 요 라인대 round figure 10,000원도 존재하죠. 따라서 7,500원까지 우선 매물대 소화만 강력하게 해준다면 그 다음 박스권 상단으로 다시 어마어마한 돌파 이루어질 수가 있겠는데요. 자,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하게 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지금 주봉상 4일선, 7일선이 모여진 입장이기 때문에 이 2,500원대 매물대 어떻게 잘 소화해주는지가 이번 주에 정말 굉장히 관건이 될 것이고요. 잘 소화만 해준다면 이 추세 계속 이어가지고 100%, 200%의 상승까지 계속해서 눈여겨볼 수 있을 텐데요. 이러한 타이밍들이 굉장히 중요하겠는데, 자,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ATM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어떻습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 자, 이러한 초록색 선 360선을 잘 돌파해준 모습이죠. 여기다 매물대를 스멀스멀 아주 큰 무리 없이 잘 소화를 해줬어요. 물론 올라가 주는데 단순히 기간 조정으로 야금야금 올렸기 때문에 조금 부족했다, 매물대 소화가. 하지만 조금 상단 위쪽에서 긴 꼬리 달아주면서 거래량 실어주고 다시 물량 쫙 매집해준 다음에 자, 1년선 근처 와서 다시 한번 바닥 잡아준 모습.
그런과 동시에 거래량 다시 한번 터뜨려줬다. 그죠? 즉 하단 박스권과 이어서 상단 박스권 제대로 만들어주겠다. 위쪽에서 나는 매물대 잡아주겠다라는 방증이고, 자, 이러한 상단 박스권도 돌파를 해줘서 결국은 또다시 새로운 박스 만들어주는 그런 과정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은요, 일정한 구간별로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 차근차근 위로 올려요. 왜? 그래야 미친 듯한 투매 나오지 않으면서 본인들이 목표한 목표가까지 쭉 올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지금 360선 밑으로 쭉 잘 깔고 가고 있으면서 지금 30선, 7일선 계속해서 위아래 횡보 중이다가 결국은 이 7일선 빨간색 선 보이시죠? 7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번 주 마감되려면 아직 시간 좀 남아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이 7일선 빨간색 선 추세 계속 타는 거 보면서 4일선 지지 구간 잘 지켜봐줘야 될 텐데요. 이러한 구간들, 자, 리스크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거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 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